오랜만에 배틀그라운드를 그러면 한번 어디 보자. 배틀그라운드. 나 이거 어디다 놔놨지 근데? 잠깐만, 설마 여기다 넣어놨나? 10개월만에 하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오랜만에 한다. 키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제 옛날 실력을 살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또 한때 이제 배틀그라운드의 황제로서 어마어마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었죠. 제가 옛날에 밥 먹듯이 1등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뭐 문제는 없는데, 예전에 뭐 제가 솔쿼드도 우승해보고 왜 안 떨어지냐. 근데 이거 B 버튼을 눌러야 된다고? 왜 안 떨어지지? 아, F야? 아, F였어? 아, 지성. 그럴 수 있지. 아이쿠. 사플이 중요한 게임이니까 소리를 좀 올려가지고 상대방이 오기 전에 제가 먼저 상대방을 따버리는 그런 멋있는 플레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야, 뭐야? 아이씨, 놀래라. 눈덩이 뭐야 저거. 왜 맞은 거야 저거. 여전히 갓게임이네. 오케이, 한번 봐가지고 한 바퀴 돌아주고 감속 오졌죠. 지금 다 노린 거예요. 배그는 간지여야 돼. 뒤질 때도 간지, 쏠 때도 간지, 간지로 먹고 사는 게임이기 때문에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이쪽으로 와가지고 손님 있네 여기. 세워주고 올라가지고 완벽. 안전대로 왔다 해주면서 있는 척 없는 척. 자, 어디서 본 건 많아. 손이 기억하고 있다는 거야. 이거는 문이 닫혀있다는 거는 애들이 지금 안 들어왔다는 얘기죠. 파밍을 해도 된다는 허락 받은 거예요. 저는 지금 여기서 솔직히 저는 맞다이로 싸우면은 저 질 자신은 없거든요. 사실 진짜 이길 자신만 있기 때문에 진짜 누구나 좀 덤벼왔으면 좋겠어요. 새끼들 잘 도망다니네. 어찌 좀 맞지가 않네. 잠깐만. 아, 내가 양념한 거 저 친구가 야무지게 뺏어가네. 다 맞춰놨는데 이거 막타 치는 저 막타충 새끼 저거 진짜 어떡하냐 이거. 막타충 여전히 있네 진짜. 어머 씨발 역겹네. 어 씨발 역겹네.
장비를 정지합니다.
아니 야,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머리통 맞춘 거 같은데. 와! 야, 씨야, 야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너무한 거 아니냐고! 아이, 게임 역겹네. 아, 진짜. 다 죽였는데. 뭐야, 이거. 초심 5? 야, 초심 개 높은 거 아니냐, 이거? 브론즈 5라고? 씨발. <laughs> 액땜했다고 치자. 야, 괜찮아. 금방 올라갈 수 있어. 걱정하지 마. 나만 믿어. 야, 오랜만에 해서 그래. 오랜만에. 아직 좀 적응이 안 된 것 뿐이야. 이거 솔직히 M4 뭐 이런 거 나왔으면은 그냥 다 그냥 묶어놓고 패서요. 그냥. 잘 보고 배우세요. 아시겠어요? 예. 너 설마 지금 나랑 같은 데를 갈 생각은 아니겠지? 죽고 싶은 게로구나. 내가 먼저 갈 것 같은데 친구? 너 너무 일찍 떨어지는 것 같다. Easy easy easy. 드디어 1 킬 먹고 시작하는 노돌리쿤. 그의 행방은 어디까지 갈 것인가? 빠밤. 아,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나 아까 쏠 때 에임이 안 보이거든요. 이거 봐. 에임이 안 보이거든요. 어떻게 아까 좀 당황했던 게 뭐냐면은 갈기고 있는데 아니 내 에임이 안 보이는 거야. 그래서 그냥 막 갈겼거든. 어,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러고 있었는데 이게 눈이 나서 그렇구나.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했어. 저거 뭐야, 타는 거야?
우와! 야, 이거 땅바닥에서도 가? 아, 눈 위에서는 더 빨리 가네? 개꿀잼. 막
해야지. 이어폰이라도 껴.
꼈잖아. 오랜만에 진짜 한번 사플 보여줘? 오랜만에 오늘 풀템 간다 진짜. 내가 엔간하면은 이거 안 꺼낼라 그랬는데 니네가 꺼내게 만드는구나. 응? 누구 왔는데? 막혀! 우후! 저 보급이야? 한번 가볼까요 먹으러? 한번 뒤지기라도 하겠어. 잘 봐. 남자는 말이야 자신감이야. 보급이 있다 해서 쫄면 안 돼. 길 한복판에 보급이 있어? 가. 어? 장전. 잠시만요. 총알 이거 좀 너무하잖아요 인간적으로. 총알 좀 주세요. 5탄 좀 주세요. 아, 말하는 대로 더 주세요. 아, 말하는 대로. <laughs> 음성 인식 갓겜. 뭐야?
빠바이.
어? 이 새끼 내 거 뺏어갔는데? 야! 아이 무슨 자도둑이야. 뭐야? 와, 이걸 가져가? 정신 나갔네 이거. 어디 갔지? 남자답게 싸워? 싸워.
여기서 템 다 버리고 창문으로 뛰어내리면 만원.
뭐야? 왜 잡았지? 어째서 잡은 거지?
뚝배기 벗고.
여기로 온다고? 여기? 왔다고? 어씨 깜짝이야. 어 깜짝이야 씨발. 오, 잡았다! <laughs> 연사도 아니었어. 아, 놀랬네 진짜.
여러분, 이번 판은 내기를 안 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심상치가 않아요.
어, 저거 그거다. 저거 타고 가자. 저거 타고 빤스런 하자. 딱 넘어갔는데 사람 있으면 10 가분사인데 이거. 일로 온 친구 없을라나? 뭐야? 와, 씨, 졸라 잘 쏘네. 죽어 이 새끼야. 아, 버리면 안 됐는데. 아, 일단 버려. 아, 버리면 안 됐는데 그래도 가. 뭐야? 아, 내려왔어? 와, 씨.